자, 강프로약초TV 올해 처음으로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. 그동안 바쁜 일이 많아 가지고 전혀 산 구경을 해보지를 못하고 오늘 처음 이제 오는데 아침에 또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. 아, 오늘 비 소식이 없었는데 갑자기 또 비를 내리네요. 아, 일단 올라왔으니까 우중산행을 시작합니다. 자, 분위기가 좋습니다. 큰 나무들이 많고, 예, 자풀이 많이 없고 헐빈하니까 잘 보이겠습니다. 여기는. 자, 분위기가 좋아서 한번 찾도록 해보겠습니다. 자, 이런 큰 나무 주위를 잘 살펴야 됩니다. 산에 올라오면. 이 사진에 뭔가 비슷한 게 보이는데, 아, 뭐가 하나 보입니다. 아하. 자, 아주 오래된 듯한 사구. 아, 딸도 3개, 4개. 자, 달이 많이 안 달린 게 좋다 합니다. 얘가 또 씨를 뿌렸네요. 주변에 여기 삼구, 각구, 각구, 여기도 각구. 아, 초입부터 한 뿌리 봅니다. 사구를 채심하고 자손들은 입장 정리 후에 놔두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주변에 좀 나올 것 같은 분위기가 좋습니다. 자, 일단 비가 오니까 오늘은 빨리빨리 찾고 내려가야 하겠습니다. 나중에 또 뵙겠습니다.